고통스러웠구나. 저런.
일단 시작템은 그웬 상대로는 인장의 3포션인데 도란링을 안 가고 인장의 3포션 가는 이유는 포션 하나를 더 챙겨서 라인 유지력을 좀 더 가져온다. 이렇게 보면 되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하는 콩콩이 빌드처럼 하면 돼. 최대한 졸렬하게. 상대한테서 진짜 날먹이란 소리 들을 정도로 그렇게 플레이 해주면 돼. 실제로 그웬한테 들어봤어. 날먹이네라고. 어허.
아, 진짜로?
어허. 아니 살다 살다 그웬한테 날먹 소리를 듣더라고. 날먹이긴 해 사실. 그리고 그웬들도 보통 1렙 때 뒤통수 칠 준비하는데 당황하지 않고 장판과 미니언과 콩콩이 평타를 같이 쳐주면서 쫄지 않고 때려주면 돼.
슈리마인이잖아. 이고 나서 말할게.
가장 안 좋은 표본의 그웬 영상을 <laughs> 가져오지 않았나. 봐봐, 안 쪼니까 안 죽지? 나쁘지 않았어. 오히려 좋아.
그웬이 쪼개고 있죠? <laughs>
아니 지금은 웃고 있겠지만 이게 다 전략이라면? 봐봐, 지금 포션을 한 번에 다 들이켜가지고 서서히 피가 찬다고.
아슬아슬.
아니야 아니야, 계획대로야. <laughs> 자, 그웬이 방심해서 장판을 그냥 맞으면서 계속 안일해졌어.
난 영상을 잘못 가져온 줄 알았어, 진짜.
<laughs> 근데 살짝 어지럽긴 했다, 딜교가. 근데 봐봐, 어느새 구도가 바뀌었다니까. 저렇게 했는데도 이렇게 된다고. 이러면 계획이란 걸 이제 믿을 수 있겠지, 이게. 물론 좀 심하게 맞아서 살짝 어긋날 뻔하긴 했지만,
오, 그웬이 개피야? 진짜로?
장판에 죽는 거야.
장판 안 맞아?
면역은 그웬입니다. <laughs> 오, 쉣.
저 장판 안 맞아?
그웬들이 반응을 잘하더라고. 반응할 스킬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너무 티나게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 장판 잘 씹더라.
적을 처치.
<laughs> 봐봐, 그웬 쪼갰는데 결국 퍼블 따였지. 결국 내가 웃는다고. 이래서 우리는 채팅을 함부로 치면 안 된다. <laughs> 아유, 기분이 좋구만. <laughs> 재미가 있어. 아직은 그래도 마나랑 체력이 되니까 마나는 쿠키로 먹으면서 조금 더 라인전을 해주는 모습.
하지만 쇠약을 써서 mana가 없으므로 이제 집을 가야지. 그웬전은 기본적으로 800원이 되면 망각의 구를 가지고 지금은 500원밖에 없으니까 도란링에 와드 포션을 채워주는 가격에 맞게 가면 돼. 만약에 근데 800원 이상 있다 그럴 땐 망각의 구 가져서 치감템을 같이 가주면 돼. 왜냐면 그웬 패시브 자체가 피흡이 있는데 정복자에다가 그웬 첫템은 거의 그 템 이름이 뭐였더라? 균열 생성기 맞나? 그게 코어여가지고 그것도 피흡템이거든. 그래서 치감이 있으면 좋은데 콩콩이나서스의 치감의 꽃은 아무리 봐도 망각의 구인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있는 템 써주고, 그리고 저런 좀 칼챔 상대로는 대포 굳이 Q로 먹으려고 노력하지 말고 견제하면 그냥 장판으로 먹어주면 돼. 이왕이면은 그웬이랑 대포랑 같이 맞게 장판 써주면 더 좋고, 여유 되면 먹어주면 되는데 여유가 사실 잘 안 날 거야. 걔네들도 대포 어떻게든 안 주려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여유 있을 때 이제 Q 하나씩 쌓아주고 안 급하게 하면 돼. 그리고 아마 그웬이 집 갔을 확률 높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푸시 해주면서 라인 태워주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면은 방금 그웬이 되게 필사적으로 밀고 피도 없었거든. 거의 높은 확률로 집을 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밀어준다. 만약에 집을 안 갔어도 밀어주면은 상대 체력 없는 채로 라인전을 해야 되니까 무슨 상황이든 밀면 좋아. 그리고 지금은 또 돈이 애매하니까 아마 신발에 충전형 물약 사지 않을까. 가격대 가는 템트리가 웬만하면은 좀 많이 해가지고 좀 정해져 있어. 생각할수록 저 날먹이 나한테 날먹을 했다는 게 참 재미가 있구만. 근데 좀 졸렬하긴 하다. 날먹 들을만해? 근데 라인전이 진짜 간단해. 오히려 칼챔 저렇게 센 챔프일수록 나도 최대한 얍삽하게 딜교해주면 돼서 그 외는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 아, 근데 6렙 찍고 나서 서로 영혼의 맞다이는 하면은 거의 지거든. 점화에다가 그웬이 피흡이 엄청 좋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6렙 맞다이는 하면 안 돼. 6을 찍어도. 찍어도 최대한 피를 빼주면서. 봐봐, 저 좀 그웬들이 모션을 보고 반응하는 건지 은근 잘 씹어. 나서스 장판에 모션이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안 당해봐가지고 <laughs> 모르겠네. <laughs> 그웬들이 은근 잘 씹더라고 저거를. 그래서 저게 무슨 손 모션을 보는 건지 아니면은 타이밍을 읽는 건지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귀찮아서 물어보진 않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근데 피도 진짜 이렇게 너무 빠진다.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는 이제 만약에 그웬이 들어오려고 하면은 싸워주면 되는데, 근데 쟤도 바보가 아닌 이상 정글러가 있다는 뜻이니까 그때도 안 싸워주는 게 좋아. 맵에 만약에 정글러 미드 위치 다 보인다. 근데도 들어온다. 그때는 바로 잡아주면 되는 거고. 지금은 판테온이 온다고 신호 보내서, 이게 그웬들이 또 점멸이 없어서 은근히 갱에 취약하단 말이지. 게다가 피까지 빼놓으면은 더 취약해. 이런 식으로 공략해주면 돼, 그웬전은. 다만 그웬도 중후반 포텐이 꽤 높은 챔프라서 방심은 하면 안 돼. 제가 좀 말렸어도 팀원 그 분위기 타가지고 다시 잘 크면은 답이 없거든. 그래서 타이트하게 조여줘야 돼. 이제는 그리고 저런 콩콩이 2빌드 탈 때는 풀감신을 강해검보다 우선으로 해주면 좋은데 지금은 둘 다 나오니까 되게 좋구만.
제압되었습니다.
보통 근접 그 레넥이나 이렐 뭐 피오라 같은 애들 상대할 때는 덤불에 광휘의 검을 먼저 올리는데 그 아이오니아를 세 번째로 가주는 편인데, 오히려 짤짜리를 많이 넣을 때는 광해검 쓸 일이 별로 없어서 쿨감신을 더 빨리 가주면 좋다.
제압되었습니다.
이장판을 더 빨리 돌리고. 거리만 잘 조절하면 돼. 은근히 그 콩콩이 쓰는 입장에서 저 거리는 되게 짧아가지고 진짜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
피 딱 빠지네 진짜로?
아 이거 진짜 데미지가 살벌하다니까. 근데 막 그렇다고 상대하는 입장에서 막 마방템을 간다. 그럼 이제 맞딜 할 때 Q 데미지가 진짜 되게 세게 박힌다고. 그 1레벨 아까 전에 너무 무지성으로 들어갔었는데 그 정도에서 좀 더 안전하게만 딜교 해주고 빠지면 돼.
<laughs>
<laughs>
항상 잘못 가져있다 이거.
아까 나도 보고 좀 충격받을 뻔했는데 좀 많이 피곤한 상태였지 않았었나?
그래서 50인데
이게 롤을 오래 하다 보면은 사람이 이게 제정상이 아니게 되는데 아마 한 급한 때쯤이지 않나.
막판에 갈수록
그렇지. 그래도 항상 정글러를 의식해줘야 돼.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 장판 4개만 찍어준 게 이제 주도권을 내가 웬만해서 계속 가져오고 있으니까 이제 Q stack을 좀 더 쌓으려고 이제부터는 Q를 찍는 거지. E를 보통 한 4개까지 찍는 게 좀 적당하더라고, 5개보다. 근데 사실 5개 찍어도 괜찮긴 해. 이건 취향의 문제로. E를 5개 찍어도 되고. 근데 나는 보통 4개 찍고 그 다음 Q선만 하는 편이야. 누누가 오기 전에 끝내지 못하고, 하지만 침착함을 유지한다면,
이거
오, 누누 궁까지.
오호.
나쁘지 않구만.
굉장히 개보이네.
사실 그래서 라인전 지금 보여줄 거는 다 보여줘서 말한 것처럼 하면은 아마 도움이 될 거야. 아, 잠깐, 이 상황 끝나고 나서 하나 추가적으로 설명할게. 일단 싸우는 거 좀만 지켜보고. 좋아.
음.
좋아, 좋아. 깔끔하구만. 아, 그리고 하나 또 추가적으로 설명할 게 룬 찍는 거 있잖아. 그웬전은 시간 회복 물약 찍어가지고 이속이랑 체력 좀 더 빨리 차게 CM을 들어주고, 그리고 보조룬 막 오펜스 방어력 그런 거 있잖아. 거기서는 방어력을 찍어주는 편이야. 공격력 2개, 방어력 하나.
아,
마저 찍어봤는데 마저도 좋긴 한데 처음에 그웬이 도란검 들고 오고 평타를 많이 때린단 말이야. 그래서 방어력이 좀 더 초반 라인전 때 도움되는 것 같아서 그웬 상대로 방어력 찍는 편이야. 다만에 top 정글 둘 다 AP면은 상대가 그때는 마법 저항력도 고려해볼 만한 것 같고, 근데 상대 정글이 AD다 그러면은 방어력이 더 훨씬 좋아.
그렇구만.
초반에 진짜 그웬 딜이 거의 평타 비중이 많이 높아서 게다가 저게 도란검을 들고 오면은 메커니즘이 쟤 초반 적응형을 아마 AD로 올릴 거야, 룬 찍을 때. 그래서 쟤도 AD가 되게 높은 편이라서 그래서 그웬전 할 때는 가급적 방어력을 들면 더 초반에 도움이 된다. 아까 같이 1렙 딜교할 때. 근데 상대 AP 비중 높으면은 AP 찍어도 크게 지장은 없긴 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누누는 레드에 보이고 그웬은 안 보이니까 라인 빠르게 밀어서 그웬이 복귀하게끔, 맵에 나타나게끔 빠르게 푸시를 해준다. 그리고 저렇게 자리를 비워버리면 포골이 너무 달달하다. 애니도 미드에 보였고 누누도 저기 상대 bottom 쪽에 보였거든. 이럴 때일수록 세게 세게 밀어줘야 돼. 그럼 제가 헐레벌떡 뛰어오잖아.
오.
근데 뛰어왔는데 이미 피가 좀 빠져있어서 계속 조여준다. 봐봐, 아까 전에 그 웃었던 그 애니라고 저게.
아, 그렇네.
1렙 때 그냥 이제 이겼다, 모든 세상을 자기가 다 가진 줄 알겠지만 아니었어.
이야,
이것이 숙련도의 차이가 있지 않나. 그웬 챔프가 아무리 그래도 이제 좀 나온 지 됐어도 제일 신챔이잖아.
그치. 제일 신체이네.
아무리 많이 한 사람이라도 나보다 많이 만나진 않았을 거야. <laughs> 특히나 나서스를 상대로는 만난 적이 없을 거란 말이지.
만나면
그래서 말을 이어서 하자면은 나서스의 장점 중에 하나는 상대가 나서스라는 챔프 자체 매치업을 별로 안 하다 보니까 나는 그 상대 챔프에 대한 경험 빈도수가 많은데 상대는 데이터가 거의 없어서 이런 이득이 있어. 다만 단점은 말리면 팀원들이 너무 화를 많이 내. 저딴 챔프 왜 들고 왔냐. 근데 할 말이 없기는 해. 그리고 반박해봤자 모두 나를 적으로 돌려서 안 싸우는 게 제일 좋아.
이렇게 얼심을 갔냐?
거심을 가는 이유는 굳이 왜 갈까 싶긴 한데 <laughs>
아니면 그냥 총각물 30분 그냥 상품 얼심을 눌러.
사실 지금은 뭔 템을 가도 사실 정답이 없다 생각하거든. 왜냐면은 상대가 전체적으로 좀 말렸고 AP, AD 비중도. 근데 지금 얼심을 가는 이유는 그나마 카이사랑 그웬이 평타 기반이잖아 또. 그걸 견제하기 위해서 얼심을 가서 공속 디버프를 준다. 그런 거지 않나.
오,
근데 얼심이 가격이 좀 저렴해가지고 아마 그냥 빨리 입고 띄우려고 얼심 간 것 같아. 근데 이런 판은 아까 말했듯이 비사지 갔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난
진짜 이런 판이 제일 이상적이긴 해. 진짜 말하자마자 좀 안 좋은 일이. 그러니까 아래는 아래대로 반반 혹은 그 이상 해주고 나도 top에서 1인분 이상 해주면은 게임이 정말 평화로울 수밖에 없지.
너무 이상해서
어? 어휴, 공사 중이구만. 아니, 사람이 근데 지나가는데 길이 막히면은 쓰나. 방금 심지어 치였다니까. 어, 사실 이기기만 하면은 배가 불러 그냥.
얼마
아, 근데 그건 이제 나올 수가 없는 게 그웬이 나의 강함을 너무 알아버려가지고 1대1로 덤빌 리가 없어. 덤비면 그거지 이제 콩 6개 들고 오거나 저렇게 일행을 그 대동해가지고 어, 어, 드리블.
일행 그래서 우리가
제 그웬 궁이 평타나 스킬을 한 대 때려야지 저게 다 궁을 다시 쓸 수 있어가지고 지금 궁을 못 쓰는 상황. 힘겹게 드리블을 해주는 상황. 어우, 너무 아프고. 이제 간절함으로 이겨야지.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고 간절하게 바래야지. 그래도 생각보다 빼놓은 건 있어서 다행히 이겼다. 이 정도로 딱 마무리하는 게.
고행 공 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방금 내가 드리블을 해서 이겼어 하면은 그건 너무 진짜 쌍욕을 먹어도 할 말이 없지 않나. 방금 잘린 건 그냥 잘린 거지 뭐. 드리블이고 나발이고 이게 뭐 성공을 했어야 드리블이지. 그냥 개죽음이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반면교사가 됐으면 좋지 않을까.
교훈까지 좋았다.
뭐 의도한 교훈은 아니지만 세상 일이란 게 뭐 의도한 대로 항상 돌아가겠어. 아니, 게임은 되게 부드럽고 아까 한번 잘린 것 빼고는 스무스하게 잘한 것 같아서 나쁘지가 않네.
오, 안 뛰어나갔네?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또 하나의 반면교사가 나오지 않았나. 여러분은 진짜 이러지 말아야지.
아,
아니 이게 진짜 나서스 하다 보면은 그 뭐냐면 이게 지금 게임 분위기가 약간 흥이 약간 돋았어.
그러니까 속상해.
지금 술이 살짝 들어간 거거든. 지금 이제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막 반주 막 한 잔씩 걸치다가 지금 이제 주량을 넘어 쓴 거야 저게 지금. 뭐 방금 저기서 카이사한테 왜 달려들어. 선을 넘었지. 응. 그래서 주량을 잘 지켜야 된다.
이랑 잘 지켜야 된다.
이런 교훈을 또 하나 배울 수 있지 않나.
그게 나갔나? 왜 안 보이나?
어? 방금 너무 취했어. 뭔가 황급히 돌리네. 아니, 지금 봤는데 매자인 또 언제 샀었냐? 그 아마 샀을 때는 10이어가지고 산 게 아닐까? 몰라, 기억이 안 나.
아마 두 번 죽었기 때문에 찢어지지 않았을까?
알리가 웃어주는구만. 그냥 잘 큰 top laner를 보니까 절로 웃음이 난다 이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히려 중요한 분한테 모바일 때 <laughs> 때문에 맞고 있는데?
근데 진짜 이렇게 유리한데도 어지러운 상황이 나오는 거 보면 역시 롤은 참 그렇다. <laughs>
한편 화를 내는 거.
쿠폰 시간 30분 남았습니다.
한태훈이 좀 속에 열이 많은 친구더라고. 30분 남았구만.
30분 남았다. <laughs> 어딜 가져와서
아, 저건 내가 절제한 걸 거야. 먹으려 했으면 쳤어 분명히. 하지만 그 정글과의 상호 신뢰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한 발짝 양보. 이게 문제야 이게. 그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말은 그건 요즘 세대와는 정말 맞지 않는 말인 게, 내가 말을 곱게 하면은 상대는 이제 그거를 그 뭐냐 당연하다듯이 그 호의가 계속되면 그 걸린 줄 안다. 아니 대포를 그냥 눈앞에서 마음이 아프네. 아무튼 이렇게 유리한데도 게임을 아까 한타 진 거 맞지? 어느 티어든 똑같다. 다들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하면 역전이란 건 어느 티어든 나오지 않나. 뭐 물론 내가 금아첼은 아니니까 거기까지 범주는 모르겠고 부실, 골풀 다 막 거기까지 다 통용되는 너무 너무 선 넘었지 저거는. 바로 응징.
이 성격 저는 알려.
그러니까 챔프가 너무 성능이 좋으니까 이게 자기가 진짜 그 선이란 걸 잘 안 지켜. 나 같은 챔프 봐봐 뭐 지킬 선이고 나발이고 뭐 그 뭐라 해야 되지? 만용을 보여줄 뭐 스킬이 없으니까 선을 넘을 일이 없다고. 돌진이 없으니까 무리가 안 돼. 얼마나 좋아. 알아서 자제가 되고. 근데 그웬 같은 거 W 있지, E 막 돌진 있지, 막 궁피읍 있지 막 하니까 이제 미쳐버리는 거야 사람이.
뭐라고 말할지 모르겠네.
근데 일리 있는 말이지 않아?
일리 있는 말이야.
스무스하게 뭐 이제 다음 럼블 영상까지 <laughs> 넘어가는 건가? 정말 빡센 일정이구만.